오늘 나들이를 위해 어젯밤에 이렇게 준비해놓고 주무셨어요. <laughs> 짱 귀여워 진짜. <laughs> 엄마 오늘 잘 보고 와요.
<laughs> 오늘 소풍 가는데 방울토마토 조금 또 에너지 가자. 이렇게 싸서 우리 푸님들이랑 함께 이제 먹고 이제 가수님이 오셔서 이제 노래를 이제 부르실 때 힘내서 응원하려고. 가수님, 우리 포님들이 있어요. 가수님 곁에는 힘내서 노래 열심히 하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응원하려고. 응. 여보 도와줘서 고마워. 아, 먹으면 안 되지. <laughs> 먹으면 안 돼.
어, 입 다 덩어리가 빼고 입 다 덩어리가 내 입 다 덩어리.
이거 봉투에다 넣어야지.
아.
<laughs> 그러면 다 먹어.